보면은 같은 수가 나오면은 무조건 묶어줄 수 있다는 걸로 시작하는 거예요. 같은 수잖아, 그치?
네.
마이너스 3, 3, 9, 5, 6, 6, 9 더하기 9 이렇게 하면 되겠지.
네.
묶었어요. 얘가 6, 7, 8로 곱하기 나눠지네. 2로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버려요. 어렵지가 않게 풀 수 있다. 우선 부호가 틀렸잖아.
아,
그리고 이렇게 직접 계산하라게 이렇게 계산했니? 괄호 쳐야 돼요. 그거예요. 괄호 안 치면 틀린 거야. 네가 쓴 식은 뭐냐면 3, 3, 9, 5 곱하기 6, 6, 9 더하기 9. 맞아요. 틀렸어. 곱하기 먼저 하는 거야 무조건. 그러면 여기다가 이걸 더하는 식이 돼버려요.
네.
이걸 더해서 곱하는 게 아니고. 그래서 먼저 곱해라. 얘가 한 수다 라고 해서 뭐라고? 이렇게 괄호 안 치면 틀려요.
가로.
다 괄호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치? 괄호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보면은 괄호가 다 돼 있다고요. 이해돼요?
네.